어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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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!
우와.
뽀록이야.
약간 목소리가 그, 그, 그 사람 닮았게 닮았다.
누구요?
개그맨 있잖아요, 김승희. 죽였다. 우와, nice.
제제!
Nice, 지지. 방송하세요.
에?
내가 가면, 방송하세요. 방송해야 되겠다, 실력이. 그럼 내가 별풍선 다섯 개 사드릴게요.
다섯 개요.
예. 돈이 오백 원입니다.
구독.
대가리! 좋아요.
<laughs> 아니, 그니까 그게 저라고요.
아, 사실 내가 김승희였습니다. 이제 내 실력을 보여드릴게요.
<laughs>
Let's get it.
와요, 와요. 님 쪽에 하나, 내 쪽에 하나.
이모한테 하나, 내한테.
이길, 이길 수 있죠?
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
게릴라전. 뭐, 게릴라전 해야지, 게릴라전 해야지.
예?
아니면 제, <laughs> 아니.
게릴라 콘서트 한다고요?
아니, 제가 총 먹고 글로 빠질게요.
다 먹었어요. 엄빠. 이 새끼 죽었어요. 나한테 오늘 엄빠 먹었어요.
어디에 들어간지 알아요? 아, 형님, 좀.
아.
형님, 와 이랍니까?
정말 개피예요. 약 없어요. 진짜 개피입니다.
어디, 어디 있는데요?
요집에. 맞지요?
또, 또 혼자 어떻게 하노, 이거 미안해갖고. 친구 왔다.
괜찮습니다. 하세요. <laughs> 밟아 죽이려고? 우와.
또 하라고요? 아, 형님, 근데 저 김승희 맞아요, 근데 진짜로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내가 구독, 좋아요 해드릴게요.
했어요, 근데 김승희 거?
예? 아, 그런 건 잘 안 해요.
아, 해주세요. 치킨 먹이 들었잖아요.
<laughs>
아니, 리얼 지금 그러면 유튜브에 김승희 쳐보세요.
유튜브요?
예. 네.
그, 저기 김승희라고요?
구라죠, 사실.
유튜브.
<laughs> 유튜브?
김승희.
어, 김승희 쳤는데 뭐요?
뭐 생방송 하고 있는 거 없어요?
없는데?
그럼 내가 김승희가 아닌갑다 그래.
믿어드릴게요, 김승희.
<laughs> 아니 아니 저
그럼 이거, 이거 구독, 좋아요 함, 구독, 좋아요 하면 돼요.
근데 믿어 주 믿어 드릴게요 하니까 저 아니에요 사실 김승희.
그러니까, 씨, 구독 안 해.
아, 아 맞아요. 해주세요 구독.
아니잖아요.
아 맞다니깐요. 이거 뭐 어떻게 이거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지금
김승희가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하잖아요.
킴승이라고 친 거 아니죠? 김승희라고 쳤죠?
김승희.
<laughs>
김승희, 아니, 김승희 쳤어요, 김승희.
아 김승희 쳤어요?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다 해요.
네. 그러니까 아프리카로 들어가서 봐야 되겠네, 있는가, 진짜. 아프리카 티비 다 깔았어요. 김승희. 행, 김승희 배틀그라운드 여기 있네요.
유튜브?
아프리카 티비 깔았는데?
어 들어오세요 그러면 그거.
어, 어, 가방. 어, 잠깐만요. 어, 맞다.
맞다카이.
오, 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 저 김승희 아니라며요.
오, 김승희다. 와, 진짜네요.
아니라며요 아까는.
우와, 실화예요? 우와.
어, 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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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? 봤어요, 형님?
아니요, 나 지금 그거 했는데 아프리카 티비 로그인 하라는데 로그인 아이디 다 까먹네. 잠깐만요. 누가 나한테 안녕하세요 하는데 채팅이 안 되네.
어, 이거, 이거는 해명해야 되는데?
우와, 진짜 김승희다.
<laughs> 아, 형님, 아, 형님 아까 안 믿었잖아요.
우와, 안녕하세요. 아니, 목소리는 닮았, 내가, 내가 목소리 닮았다니까 장난치는 건 줄 알았죠. 어, 진짜 맞다.
맞죠, 그뭐.
우와.
근데 형님 아까 형님이 김승희, 김승희라면서요.
아,
본인이라면서요.
아, 그쪽이 장난치니까 나도 같이 장난친 건데. 아니, 근데 진짜,
<laughs> 아니, 내가 장난친 게 아니지. 나는 똑바로 말한 건데.
아니, 근데, 근데 진짜 내랑 치킨 먹으면 오만 원이었어요.
에?
진짜 내랑 치킨 먹으면 오만 원이었어요.
예, 예. 이번 판에.
오만 원, 별풍선 오백 개 아니에요?
그죠?
우와, 잠깐만. 반갑습니다. 구독 눌렀습니다.
어우, 그러면 이제 배그 방송 여러 개 보는데 저만 누른 거네요.
예, 저 항상 맨날 이게 잠들기 전에 맨날 배그 방송 보고 자거든요.
예. 아, 근데 형님, 제가 치킨 먹여드렸는데 구독 누, 눌러주시는 건 약간 give and take 아닙니까?
예, 구독 눌렀습니다.
이번 판도 치킨 먹어, 먹여드리면 어떻게 되죠?
아니요, 내가 이거 지금 나 로그인 하라는데 이거 아이디를 회원가입을 해야 돼요. 아프리카 티비.
예. 형님, 맞다.
오, 잠깐만요. 이거 해.
아까 만약에 저 방송하면 별풍 다섯 개 쏴주신다 했잖아요.
예.
그거 하려고 회원가입 하시는 거예요?
다섯 개. 네, 잠시만요. 일단 회원가입 좀 할게요.
<laughs> 아니, 나 진심, 진심 그냥, 그냥 쐈어, 진짜.
우와, 진짜 김승희다.
견제하려고 여기서 그냥 긁었는데 머리 터졌어, 그냥. 나도 놀란 거 봤잖아요, 나도. 내가 쏘고 놀랬어. 이번 판도 치킨 먹어볼까요, 형님?
예. 근데 미션 벌써 깨졌잖아요.
그쵸. 그래도 일단 기분은 좋잖아요, 치킨 먹으면. 정말 친구 안 살리나?
우회열 하시는 승희님. 승아.
셔닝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천원 감사합니다. 형님, 뭐 하십니까, 형님?
아, 이거 유튜브, 유튜브.
너무 어려운, 어려운 과제였다.
<laughs> 내가 진짜 이게 기계치라가.
치킨 무로 뛰어가볼까? 이 기세를 몰아서. 뒤에 저만 나 잡으려고 따라올라오네. 저거 잠궈야겠다. 아, 저 잠그다가 죽을 것 같은데.
아니, 이거 카드 번호 치라고 하는데.
아이고. 아이, 약각 나올 줄 알았다. <laughs> 형님, 형님 후원 안 하셔도 됩니다, 형님.
아니, 이 카드 번호 자꾸 치래. 아, 네, 이거 꼭 후원할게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안 해도 돼요, 안 해도 돼요.
승희님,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 고생하셨어요.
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그럴 수 있죠.